미국과 일본, 인도가 지난 십사일부터 인도양에서 원자력 항공모함을 동원해 벌이는 연합군사훈련 장면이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미국 전투기가 항공모함에서 굉음을 내며 이륙합니다. 지난 십사 일 인도양에서 시작된 미국과 일본, 인도의 연합군사훈련에 참가한 미국의 원자력 항모 루즈벨트호입니다. 훈련에는 일본 해상자위대 호위함 후유즈키를 비롯해 세 나라 함정 열 척이 동원됐습니다. 사격과 잠수함 대응 능력 향상, 그리고 구조훈련이 집중적으로 실시됐습니다.
한반도로 향하고 있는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 전단과 일본 자위대 호위함이 오늘부터 서태평양에서 공동훈련을 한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복수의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면서 공동훈련으로 미일 동맹을 강조함으로써 육 차 핵실험 징후를 보이는 북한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훈련은 사흘에서 닷새가량으로 예정됐고 일본 서쪽 동해상에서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요미우리는 전했습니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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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Ya se van los moritos, los moros van. Pobre mi madre yo tierra, pobre mi madre yo tierra, y un dedito de mi mano, y el que más falta le.
남쪽에 있는 오키나와 나하기지부터 그리고 중부 어, 지역에 있는 그 후쿠오카 옆에 있는 지키 기지, 그리고 홋카이도 가장 일본 그 네 개 본섬 중에서 제일 큰 어, 북쪽에 있는 섬이죠. 홋카이도에 있는 치토세 기지의 에프 십오까지 해서 남, 중, 북, 일본 열도의 어, 남에서부터 북까지 가장 끝에서부터 끝까지 있는 모든 군사기지의 어, 공군기지의 항공기들이 총출동해서 F, 어, 비 오십이 폭격기와 합동 기동훈련을 하면서 군가 폭격훈련을 했다는 그런 훈련입니다.
네. 이렇게 긴 열도를 한 바퀴 모두 도는 폭격 훈련을 했다. 상당히 이례적인 경우 아닌가요?
그래서 그게 바로 미국과 일본의 동맹이 그 어느 때보다 공고하다라는 것을, 어, 서로 간에 과시를 하고, 어, 또 그러면서 그러면은 과연 동해에 들어와서 대한해협을 통해, 통해서 동해에 들어와서, 어, 일본의 그 각종 최첨단, 어, 일본으로서는 최강의 전투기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이 오십이가 과연 무엇을 했을까, 동해에서.
네. 네. 네.
근데 이것이 이제 우리는 또 궁금한 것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 열도의 남부, 중부, 북부에 있는 모든 섬들의 이 자위대 항공기들이 함께 참여했던 폭격 훈련. 그런데 중요한 게요. 항로를 보면은 대한해협을 통과하고 있거든요.
네.
이 대한해협을 통과했다는 이 항로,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어, 지금 최초에 오키나와에서 출발을 했을 때는 사실은 그 중국의 방공식별구역이 에, 이 오키나와 입구까지 쭉 뻗쳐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것을 보란 듯이 무시하면서 완전히 예, 중국의 방, 중국이 설정해 놓은 방공식별구역을 관통해서 북쪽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어도 쪽으로 들어와서 이어도 쪽에서 다시 동쪽으로 꺾어서, 어, 대한해협으로 들어가면서, 어, 일본의 그 지키 기지에 있는 에프 투, 어, 일본 국산 전투기입니다. 그래서 국산 전투기의 또 추가 호위를 받으면서, 어, 그 동해로 진입을 했거든요.
네.
진입을 하면서 또 북쪽에 있는, 어, 치토세 기지의 에프 십오 제이의 다시 또 추가 호위를 받으면서 작전을 했는데, 그렇다는 것은 결국 이 동해에서 뭔가 군사작전을 염두에 둔 훈련이 아니냐.
네.
그럼 동해에서 적으로 간주할 수 있는 대상은 어디냐?
네.
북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과 일본 이번 훈련의 공동 목표물은 북한일 수밖에 없다. 뭐 그런 것이 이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또, 또, 또 나오겠죠.
네. 김종호 실장님.
네.
저희가 금요일 날 정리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호위를 하고 있는 일본의 전투기들이 중장거리 미사일을 장착했다면 중국군을 의식한 훈련이었다라고 분석을 하겠지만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고 그리고 폭탄 유도 장치를 장착한 비 오십이 폭격기, 이런 전반적인 것을 봤을 때 대한해협을 통과하면서 이런 무기를 장착하고 훈련할 대상 북한밖에 없다.
네, 네, 북한밖에 없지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을 했죠. 네.
그리고 어, 일본에 있는 그 전 기지에 가장 남쪽부터 중국 북, 어, 가장 북쪽에 있는 기지까지 전, 거기 있는 전투기들이 다 동원됐기 때문에 이것은 거의 전면전을 그 염두에 뒀다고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현재, 어, 한미연합훈련을 해서 북한을 압박해야 되는데 한국군하고 이제 훈련을 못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일본군하고 대체를 해서 일본군이 완전히 미국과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북한을 공격하는 훈련을 했다고 봐야 되는데, 문제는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만약에 전쟁을 벌이게 되면 핵무기를 사용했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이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북한 김정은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마 두려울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어느 벙커도 부실 수가 있, 있겠지만 만약에 북한이, 어, 핵으로 일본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미국 본토를 공격할 조짐만 보이면 바로 핵으로 공격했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종호 실장께서 지금 이 훈련, 대한해협을 통과하는 대규모 미일 합동 폭격 훈련이 김정은 선생님 굉장히 불안하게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평화 분위기, 대화의 분위기에서 김정은 위원장 신경 쓸 수밖에 없겠습니다.
Now, Japan, the United States and Australia wrapped up their first ever trilateral military exercise on Sunday. Reports say fifteen thousand troops were involved in the three-day drill in Miyagi Prefecture. The drill was held under the scenario of a major earthquake and tsunami. Japan's Asahi Shimbun reports that the U S wants to encourage other countries in the region to join in similar exercises as Washington Slashes its defense budget. In last month's revised guidelines for U S Japan defense cooperation, the two nations added a line that said cooperation with other allies in the region is crucial to maintain stability in the Asia-Pacific region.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한미연합훈련 재개 가능성을 밝히며 선비핵화 요구를 거절하고 있는 북한에 최후 통첩을 보냈다. 순탄할 것처럼 보이던 북핵 협상은 현재 교착 상태에 빠졌고 미국은 북한이 가시적 비핵화 조치를 내놓지 않으면 한반도 시계를 유월 북미 정상회담, 나아가 이월 평창 동계올림픽 이전으로 되돌릴 수 있다고 경고한 것이다. 북한과 중국은 물론이고 남북경협을 더 원하는 듯한 문재인 정부에 대한 경고로도 해석된다. 김정은이 핵리스트를 제출하는 것과 같은 확실한 비핵화 행동을 보이지 않는 한 한반도에서 다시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한미연합훈련? 모른다. 필자는 미군과 한국군 관계자들을 상대로 미군과 한국군이 북한에 대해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취재했다. 한국군 관계자들은 한미연합훈련에 관해 침묵했다. 전임자들은 상황이 너무 달라져서 알 수 없다고 했고 현직들은 모른다라고 일관했다. 이들은 청와대 눈치를 보는 것 같았다. 예년 같으면 구월 초순은 군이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에 대한 사후 강평과 키리졸브 독수리 연습 준비로 분주하게 보낼 시간이다. 이런 한국군과 대조적으로 미군은 인도, 태평양 사령부를 중심으로 몇 가지 대북 시나리오를 준비하는 징후가 엿보였다. 이천 년대 초 필자가 한미연합사 작전계획과장으로 근무할 때도 북한 급변 사태에 대비한 작계 오공이구 계획이 노무현 정부에 의해 일방적으로 중단됐지만 미군 측은 계속 발전시켜 나갔다. 이와 비슷한 상황인 셈이다. 미군 관계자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핵리스트 제출과 같은 비핵화 행동을 계속 거부할 경우 세 가지 군사 시나리오를 준비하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이어 이 세 가지 시나리오와 관련해 NLL 북방 북한 해안선 삼백 킬로미터 밖까지 전투기 등이 진출하는 방안, 세계 항공모함 전단이 한반도로 전개하는 방안, 북한 내 칠백에서 칠백오십 곳을 타격할 물량만큼의 비행기가 참여하는 대규모 공군 훈련을 실시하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미군의 인도 태평양 사령부가 준비 중이며 한국군이 불참하더라도 미국, 일본, 호주연합군이 주도하면 된다는 것이다. 이 세 방안은 모두 북한 핵위기가 고조될 때 미군이 실제로 실행에 옮긴 바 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연합훈련이 재개된다면 그 규모가 더 커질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미군 사정에 밝은 한 군사 전문가는 미국 중간선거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승리하든 패배하든 김정은이 핵물질 리스트를 내놓지 않을 경우 미국이 선거가 끝나는 십일월 이후부터 대규모 군사훈련을 재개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이 전문가는 십일월부터 대규모 한미 군사훈련이 예정된 내년 이, 삼월 사이에 위기가 올 수 있다고 내다봤다. 북한 비핵화를 압박하는 연합훈련의 세 가지 시나리오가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봤다. 일. 북한 해안 접근 시나리오. 미군은 이미 이천십칠년 구월 이십삼일 이십삼 시 삼십 분에서 이십사일 공일 시 삼십 분까지 북한 원산 동쪽 삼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전략 폭격 및 공중공격 훈련을 실시했다. 에프 십오 씨 전투기 편대의 엄호하에 비일비 전략 폭격기 두 대가 동원됐다. 미군 전투기들이 북한 영토로 노골적으로 접근했다는 점에서 북한에 큰 위압감을 줬다. 미 측은 비핵화가 지지부진할 경우 이런 훈련이 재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다. 분단 이후 최초로 엔엘엘 북방에서 훈련. 이 핵연습식 전략 타격 훈련은 북한 김정은 지도부와 평양 시내 주요 전략 거점을 족집게 타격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트럼프 대통령의 북한 완전 파괴 발언에 대해 김정은이 이천십칠년 구월 이십일일 직접 성명 형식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을 강하게 비난한 즉시 이 해안 접근 훈련이 결행됐다. 분단 이후 처음으로 엔엘엘 북방 북한 원산 함흥 앞바다까지 북쪽 지역으로 비행해 위협 공격을 가한 것이다. 당시 미군 태평양 사령부에 따르면 이십삼일 밤 괌 앤더슨 공군기지를 출발한 비원비 랜서 전략폭격기들은 주일 미 공군 오키나와 가데나 기지에서 출발한 에프 십오 씨 이글 전투기 편대의 호위 속에 북한 동해 공해상을 비행했다. 비원비 폭격기들은 임무 도중 케이씨 백삼십오 스트래토 탱커 공중급유기로부터 공중급유를 받기도 했다. 만일에 대비해 긴급 구조 헬기와 구조 인력도 대기하고 있었다. 소규모 핵심 전력만으로도 김정은 지도부와 핵미사일 기지를 선제 전략 타격할 수 있다는 점을 과시한 것이다. 특히 비원비는 비오십이, 비이와 함께 미 공군의 삼 대 전략폭격기로 알려졌는데 이 삼 대 전략폭격기 가운데 유일하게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다. 적전투기를 따돌리며 단독 임무를 수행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 스텔스 기능은 물론 사거리 천 킬로미터 공대지 미사일 스물네 발도 탑재할 수 있다. 제주도 상공에서 북한 지역을 폭격할 수 있는 것이다.
기체 내부에 삼십사 톤, 날개와 외부에 이십칠 톤의 폭탄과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재래식 폭격만으로도 평양 전역을 초토화한다. 유사시에는 미사일 대신 스물네 발의 핵폭탄을 탑재할 수 있다. 당시 화이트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이번 임무는 어떤 위협도 격퇴할 수 있는 많은 군사 옵션을 갖고 있다는 미국의 분명한 메시지와 결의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며 미국이 북한의 무모한 도발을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강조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북한은 미군의 이러한 선제 전략 타격 훈련에 침묵했다. 김정은은 직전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연설을 개 짖는 소리에 비유했고 트럼프를 향해 미치광이, 불망난이라고 지칭했다. 그러나 막상 미국이 이 무력 시위를 하자 북한은 전혀 대응하지 않은 것이다. 이 무력 시위엔 의문점이 있다. 이. 세계 항공모함 전단 전개 시나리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 세계미 항공모함 강습단이 참가한 역대 최대 규모의 한미연합 해상훈련이 열렸다. 이 훈련은 이름도 붙어있지 않았다. 한국합동참모본부 등에 따르면 미 해군의 핵추진 항모 로널드 레이건함, 시어도어 루스벨트함, 니미츠함 항공모함 강습단이 참가했다. 비핵화가 지지부진할 경우 미국 측은 세계 항모 강습단을 한반도에 다시 보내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진다. 이미 해봤기 때문에 다시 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한 개의 항모 강습단은 이지스급 순양함, 구축함, 오하이오급 핵추진 잠수함 등 십여 척으로 구성된다. 사거리 이천오백 킬로미터 토마호크 미사일 천 기가 있다. 지난해 십일월 팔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 국회 연설에서 미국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한 데 이어 전략자산인 핵항모 전단을 동시에 동해상에 집결한 것이다. 미국이 보유한 열 개의 항모전단 중 세 개 전단이 동시에 참여한 훈련은 이천칠 년 태평양 괌 인근 해상에서 열린 용감한 방패 훈련 이후 처음이었다. 미군 측은 실제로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하면 미군은 증원 전력으로 최대 다섯 개 항모강습단을 한반도에 보낼 것이라고 말한다. 세계 항모강습단의 한반도 전개는 전시를 방불케 하는 가공할 전략 타격 전력의 투입이라고 할 수 있다. 항모강습단에 소속된 이지스급 구축함에는 요격 고도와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로 확장된 최신의 에스엠 쓰리 블록 에이가 탑재돼 있어 북한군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물론 중국군 둥펑 사십일과 둥펑 오, 아이씨비엠도 알래스카에 배치된 지비아이와이 통합작전으로 요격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이지스급 순양함과 구축함도 시리아 공군기지 폭격에 사용된 비지엠 백구 씨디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 수백 발을 장착하고 있다. 무제한 잠항이 가능한 수십 척의 오하이오급 핵잠수함은 핵미사일 스물네 발과 다수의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다. 미사일 사거리가 칠천 킬로미터에서 만 이천 킬로미터에 달해 사실상 아이씨비엠 수준이다.
잠수함에는 은밀히 적 지도부 제거 임무를 수행하는 네이비실 특수작전팀이 있다. 삼. 북한 칠백 곳 타격 공군훈련 시나리오. 미군 측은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과 같은 대규모 공군 훈련을 실시할 수도 있다고 말한다. 괌의 앤더슨 미 공군 기지엔 비투 스텔스 폭격기가, 미 본토엔 죽음의 백조로 불리는 비원비 전략 폭격기가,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 기지에는 에프 이십일 랩터 스텔스 전투기가, 일본 이와쿠니 공군 기지에는 에프 삼십오 에이비 스텔스 전투기가 전진 배치돼 있다. 이 모두 두 시간 이내 한반도 상공 출격이 가능한 스텔스 전투, 전폭기다. 지난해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에선 에프 이십이 육 대를 비롯해 스텔스 전투기 총 스물네 대가 참가했다. 역사상 가장 많은 미 스텔스 전투기가 한반도에 한꺼번에 투입된 것이다. 한미 공중전력은 수송기 등 지원 전력까지 포함해 이백육십여 대에 달했다. 죽음의 백조로 불리는 비일비 전략폭격기 편대도 동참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정도면 김정은 지도부와 핵미사일 시설을 포함한 북한 내 칠백에서 칠백오십여 개 핵심 표적을 개전 초기 선제 타격할 수 있는 물량이라고 설명한다. 미군 주변 관계자들은 미군은 지금 인도, 태평양 사령부를 중심으로 비핵화 진척이 불가능할 때를 대비해 다양한 상황을 고려한 치명적, 고강도 훈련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다. 북한 비핵화를 견인하는 동시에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때 시계를 평창 동계올림픽 이전의 한반도 전쟁 위기 국면으로 되돌리는 상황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것이다. 미군 인도, 태평양 사령부의 연합훈련은 상황에 따라 한미연합훈련, 한미일 연합훈련, 한미일호 연합훈련 등 다양한 상황에 따라 참가국이 변할 수 있다는 게 미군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특히 한국이 불참할 때를 대비해 미일 연합훈련 및 미일호 연합훈련도 준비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